안녕하세요. 월세가 쌓이는 부동산 최영식입니다. 오늘 벌써 24강째입니다. 하나하나 하다 보니까 벌써 24강까지 왔네요. 일단 오늘은 지난주에 분명히 주택임대사업자들도 잠깐 하고 그 전에 상가 두 번째 시간까지 했죠. 지난번에 상가는 아파트와 다르다 라는 투자의 포인트를 설명을 드렸는데요. 오늘은 약간 아파트하고 모든 투자에 일맥상통한 내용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부동산 투자라는 걸 하는 거는 두 가지 이유죠. 첫 번째는 뭐냐면 특히 상가는 월 임대소득을 통해서 안정적인 생활비용을 마련한다라는 거. 두 번째는 이제 이 지역의 개발, 또 이 지역의 상권의 확장으로서 매매 차익을 아마 주 목적으로 하실 겁니다. 근데 아파트하고 다르게 상가는 이 규제가 좀 약간 덜해요. 그러니까 모든 게 세율도 양도세도 일반과세되고 하듯이 이제 세금도 그냥 일반 모든 매매와 동일하게 적용이 되는데, 반면 주택은 아파트 같은 경우는 분양권 전매도 있고 그래서 섣불리 분양권 투자하기도 어렵죠. 중과세도 되고 그러다 보니까. 근데 상가 같은 경우는 분양권 전매도 없고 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쉽게 접근해서 큰 손해를 보기도 합니다. 오늘은 그런 내용들이 왜 손해를 받고 그 다음에 상가 투자 전에 반드시 어떤 걸 점검해야 되는지를 꼭 짚고 넘어가는 한 가지가 있거든요. 그 내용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리고요. 실제 사례를 한번 통해서 어떤 손해를 볼 수가 있는지 이런 내용들을 좀 정리해보고자 합니다. 저희가 있는 마곡지구 개발 호재는 참 많아요. 마곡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에서 신도시 중에 유일하게 교통이 다 완비된 상태에서 들어선 신도시고요. 또 서울에서 마지막 이제 택지지구답게 이제 개발 이슈도 되게 많은데, 일단 기업체들도 LG부터 해서 코롱, S-오일, 다양한 대기업들, 넥센타이어 같은 대기업들도 들어오고, 그래서 향후에 인구도 굉장히 늘어나고 또 김포공항 및 인천공항 접근성 등을 활용해서 해외 쪽까지 글로벌하게 개발 호재도 있는 곳이죠. 그런데 이런 개발 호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큰 실패를 하신 분들도 많으세요. 마곡 같은 경우는 오피스텔, 오피스, 상가 이 세 가지 종목에서 아마 최근 한 10년 이내에 가장 많은 분양이 이루어지고 공급이 이루어진 곳입니다. 근데 이런 곳이다 보니까 향후에 개발 이슈나 이런 걸 반영해서 참 가격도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분양권 투자를 통해 수억 원의 수익을 본 분들도 많이 있고요. 반면에 이런 피해자들도 있습니다. 어떤 피해자냐면 이게 분양권 전매를 할 수 있다 보니까 상가 같은 경우는 보통 분양가가 뭐 10억이면 계약금 1억을 내고 중도금을 무이자 대출로, 그러니까 무이자 대출이란 건 결국 이런 거예요. 내 이름으로 신용대출을 받고 그 신용대출에 대한 이자를, 분양권은 등기된 물건이 아니기 때문에 담보대출이 될 수가 없거든요. 그럼 요거를 가지고 요 이자를 이제 시행사에서 대납해주는 방식으로 해서 중도금 대출을 통해 진행을 합니다. 즉 내가 분양을 받는 시점부터 이렇게 잔금을 하는 시점까지 한 2년의 시간 동안 시간을 벌 수가 있죠. 그리고 그 사이 기간에 프리미엄을 얹어서 팔 수 있다. 이렇게 해서 많은 분들이 분양권 투자를 많이 했던 곳입니다. 또 개발 이익도 워낙 많았거든요. 그런데 잘못 투자한 경우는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여기 마곡에 있는 대로변에 있는 한 상가인데요. 대로변에 위치해서 뭐 개발 이슈 향후에 정말 마곡지구가 다 완성이 되면 되게 좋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강남까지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의 개발 이익, 마곡의 입지로 봐서는 그래도 현재 마포의 상암동이라든가 그 마포 대로변이라든가 도심의 대로변 정도의 상가 입지는 될 수 있고 그 정도의 임대료도 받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아직은 완성이 안 돼 있지만 향후에 완성이 됐을 때 그런 이익을 향유할 수 있는 곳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투자를 했죠. 근데 분양가가 이랬어요. 1층에 전용면적 15.91평짜리가 16억 8,400이었는데 이제 어떤 이제 분양을 하시는 영업하는 직원들이나 그 다음에 다양한 부동산 쪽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고객분한테 1억 6,840만 원만 주고 사면 당신은 프리미엄을 2년 이내에 뭐 1억이면 1억, 2억이면 2억 받고 팔 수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제시를 하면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좀 투자성이 있어 보이죠? 마곡지구 개발 계획도 화려하고 하니까. 하지만 잔금 때까지 올 때까지 결국 그걸 처리를 못했어요. 그리고 실제로 계약금을 포기한다고 해도 이제 이걸 살 사람이 없는 이런 상황까지 오게 돼서 손해를 보게 되는데, 이때 사람들이 잘못하는 게 있어요. 그러면 이분은 계약금만 포기하면은 이 모든 이 굴레에서 벗어날까요? 예를 들면 내가 뭐 1억 6,900만 포기하면 다 될까요? 아니에요. 저걸 사주는 사람이 없다 한다면 이분이 만약에 이걸 잔금할 여력, 최소한 상가는 분양가의 40%는 있어야 잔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취득세도 4.6%의 취득세가 부과가 되고요. 대출을 뭐 50에서 60%까지, 뭐 최근에는 60%까지 받을 수가 있습니다. 마곡지구 초창기에는 70, 80%까지 대출이 가능했거든요. 60%까지 대출을 받는다면 분양가의 40% 내 돈이 있어야 되고 취득세도 있어야 되고, 그렇다 한다면 한 40에서 50% 사이의 돈은 있어야 잔금을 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만약에 마곡지구가 개발이 된다 하더라도 모든 신도시는 리스크가 있어요. 상권이 만들어지기 전까지. 그래서 임차가 안 나갈 위험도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어쨌든 임차가 나가든 안 나가든 내가 잔금할 여력이 안 된다 한다면 이분은 어떤 손해를 볼 수가 있냐면요. 계약금 포기만 되는 게 아니라 그 중도금 대출에 대해서 아까 분명히 신용대출로 하고 시행대에서 대납을 해준다고 그랬죠. 이건 잔금 기간까지 잔금을 했을 때 얘기예요. 잔금 기간에 잔금을 못한다 그런다면 그 이분 같은 경우는 대납해준 이자도 이분이 감당을 해야 되고요. 또 중도금을 낸 거거든요. 계약 해지가 쉽지가 않아요. 그러면은 1억 7, 8천이 아니라 4억, 5억씩 손해를 볼 수도 있는 게 상가이기도 합니다. 한번 그럼 이렇게 상가를 투자를 하면 무조건 안 되겠구나 이건 아니에요. 예를 들면 내가 만약 자금 여력이 있고 시간을 버틸 수만 있다면 요것도 어느 정도 괜찮은 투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마곡만 이런 일이 있는 게 아니고요. 신도시 상가에는 이런 경우들이 많았어요. 예를 들면은 위례 신도시도 최근에 되게 어려워요. 위례 신도시도 뭐 트램이 개발된다든가 뭐 향후에 이 지역이 뭐 트램이 개발돼서 또 그다음에 인구가 신도시답게 크게 북위례까지 해서 크게 많이 늘어나니까 상권이 중심 상권으로 좋아질 거다. 근데 여기도 현재 개발의 중간 과정이 아직도 있거든요. 마곡처럼. 그러다 보니까 이런 소식들도 많고요. 세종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종시도 도시는 만들어 놨는데 인구 유입이 생각보다 많지가 않았죠. 그리고 대전 위주의 인구만 가다 보니까 이제 이러한 상가 초기 투자에 실패를 했는데 이렇게 더 실패가 부각되는 이유는 내가 자금 여력이 충분치 않은 분들이 분양권만 생각하고 들어갔다가 이제 그게 매물을 소화를 못하고 이제 적정한 임대료가 아닌 잘못된 임대료로 임대를 내주고 하다 보니 다양한 이런 실패 사례가 나오는데요. 반면에 이렇게도 될 수가 있어요. 여기는 마포 상암동인데요. 상암동도 초기에 이런 위기를 겪다가 지금은 다 임대료도 어느 정도 형성화가 됐고 상암동이 입주, 이제 기업들 입주를 시작을 한 게 2009년 10년부터거든요. 근데 그 짧은 사이, 지금 2010년부터 한 2015년 사이에 임대료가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매매가도 많이 올랐고요. 이런 것처럼 어떤 상가 투자를 함에 있어가지고 가장 중요한 건 내가 그 미래까지 이익을 향유하고 싶다 한다면 내 자금 상황이 확실한지, 최악의 상황에서 어느 정도의 자금을 확보를 할 수가 있는지 이런 걸 다 감안한 후에 투자를 하셔야지, 섣부르게 프리미엄을 받기 위해서 분양권에 자칫 잘못 투자해서 만약에 그 손해를 본다 한다면 큰 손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투자 전에 요거만 하나 명심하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정말 길게 보고 임대 수익을 목적으로 투자했다 한다면 최소한 상가 투자 금액의 50%는 내 자금이 확보된 상태에서 투자에 나서라. 그래서 오늘 얘기한 되게 짧은 내용이지만 그 내용이 여러분들이 투자 전에 그만큼 중요한 내용이다 생각이 돼서 오늘 내용을 준비를 했습니다. 사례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조심하게 투자했으면 좋겠고요. 다음 주부터는 이제 상가를 투자할 때 어떤 걸 봐야 되는지 내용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